미황색을 칠하고, 그 다음에 백색을 조금 끝쪽에다 바르고 중간에는 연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연지 2를 해가지고 좀 진하게 꽃색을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끝쪽에 약간 진한 듯한 이런 색깔을 살짝 넣어 가지고 이렇게 꽃봉우리가 이렇게 위에가, 그렇죠? 자, 꽃봉우리가 처음에 약간 진한 듯 하면서 살짝 올려서 이렇게 꽃봉우리가 차례차례. 그래서 약간 이렇게 진하고 엷고, 그러면서 굵고 가늘고, 이렇게 해서 밑에 이제 꽃받침을 해줄 건데, 중간에 먼저 해놓고 가쪽에다가 돌리고, 그 다음에 살짝 세 개를 해서 안으로 온 듯하게. 그 색깔이 이제 진색, 엷은 거, 또 진한 거, 이러면서 꽃과 꽃봉오리가 온 듯하게 이렇게 천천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꽃봉오리가 크고 작은 게 있으면은 꽃잎을 다시 분홍색을 하고, 그 다음에 연지색 진한 걸로 해가지고 끝에는 진한 색깔을 먹여 가지고, 자, 이렇게 위로 약간 크게 해가지고 슬쩍 눌리면은 이렇게 옆에가 밑에는 진하고 위에 올라가면서 이렇게 꽃잎이 딱 퍼져죠. 옆에서 하면서 이렇게 다시 돌려줍니다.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진한 걸로 끝쪽을 대시고 중앙에 먼저 큰 걸로 해가지고 꽃잎이 나오게 하고, 그 다음에 밑에서 위로 올른 듯하게 해서 이렇게 끝에 가면서 스무스하게 엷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쪽에다가 이렇게 살짝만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꽃이 안으로 싹 모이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처음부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따라서 같이 여러 번 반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처음에 올려서 붓을 약간 눌렸다가 다시 문지르고 진한 걸 다시 해가지고 옆에서 안으로 감싸듯이 돌려주는 거예요. 여기서도 역시 그럼 밑에는 진하고 위로 올라가면서 엷고, 여기서 뒤에서는 이렇게 감싸준 듯 이 동백은 혹꽃이 돼가지고 아주 사랑스럽게 그러면 겸손하게 잘 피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진하게 하는 것은 이렇게 붉은색을 골고루 칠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연지색을 좀 진하게 하고, 그 다음에 안에는 좀 검정색을 안에 약간 넣어 가지고 이쪽 방향을 약간 변경을 시켜서, 자 이렇게 그러면은 붓꽃을 눌려서 이렇게 큼직하게 돌리면서 이렇게 해줍니다. 제가 옆에서 약간 크게 돌려요. 자, 이렇게 꽃봉오리를 돌려가면서 해주시면은 아주 부드럽게 돼요. 그러면서 꽃술이, 동백꽃술은 이 항아리 같이 생겨 가지고 이렇게 점점점으로 꽃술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동그란 반원형이 돼서 밑으로 내려올 적에는 항아리 같이 이렇게 한쪽으로 모이듭니다. 그래서 안쪽에다가 이렇게 점을 똑똑 찍어 가지고 안으로 들어온 듯하게 이렇게 이거 할 적에는 숨을 멈추고 단전에다가 힘을 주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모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숨을 멈추고 약간의 선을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안에가 모양이 좋아지죠. 같이 이렇게 하나씩 따라 해보시면은 동백꽃 모양이 아주 이쁘게 사랑스럽게 좋아요. 요거를 또 집안 내실에다가 이제 앞으로 그려 가지고 놓으시면은 더욱 모양이 좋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항색으로 노란색을 꽃술에 대한 꽃말이 노란 걸로 해서 사랑이니까 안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항색을 비춰주면은 한결 산뜻하게 핀 느낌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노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밑에다가 녹청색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꽃 한 대가 밑에다가 꽃받침 밑에 이렇게 잎새를 이렇게 받쳐주면은 꽃이 튼튼하게 붙어 있게끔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요 뒤에는 잎사귀가 이렇게 받쳐 가지고 꽃 밑에, 꽃봉오리 밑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챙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위에 거는 조그만하게 해서 돌려주면은, 자, 이렇게 꽃을 살짝 넣어 가지고 안으로 있는 데다가 이렇게 들어오게끔 하나하나 연습을 해 보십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뒤에 꽃들이 이렇게 개화되기 전에 잎들은 뒤에다 살짝 이렇게 넣어주면은 올라온 듯한 느낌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동백꽃과 꽃 봉우리가 동백꽃과 꽃봉오리, 꽃봉오리 그리기. 자, 요렇게 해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차근차근 한 개씩 하면은 앞으로 이제 꽃이 형성되고 작품이 완성될 때까지 그 과정이니까 이렇게 하나씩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